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좀 오늘 보실 종목은요, 오늘 좀 잘 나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올릭스 한번 봐보도록 할 건데, 자, 올릭스 같은 경우 현재 사 점 칠이 퍼센트가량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죠. 지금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에서 쌍끌이 매수들이 굉장히 크게 들어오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자, 일단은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이 매매 동향 안에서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게, 이 외인들이 십 거래일 연속 계속해서 좀 크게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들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지금 이 올릭스 같은 경우는요, 비만 치료제 관련된 모멘텀들이 더욱더 부각이 되고 있고, 그리고 또 이번 바이오 유럽 이천이십오에 지금 참석을 하면서 지금 기술 이전 관련된 모멘텀들이 다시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지금 이렇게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요, 코스, 코스닥 코스피 시장 굉장히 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좀 이런 개별 기대감 그리고 호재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지금 올릭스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자, 지금 다만 조금 불만족스러운 거는요, 거래량이에요. 거래량이 조금만 더 터져줬으면 더 큰 상승이 나왔을 텐데 라는 좀 아쉬움이 있겠, 있지만, 충분히 지금 다시 한 번 더 이 제약바이오 섹터들 지금 수급들 다시 좀 긍정적으로 들어오는 포인트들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올 사 분기부터 해서 내년 상반기, 내년 일, 일 분기까지는요, 좀 계속해서 이 제약바이오 섹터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저는 딱 이제 이 라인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십만 팔천 원 선이라, 그리고 이제 강한 지지선 라인이고, 그리고 그 위로는 이제 강한 저항선 라인, 얼마죠? 지금 십이만 육천삼백 원 선 전 고점이죠. 지금 그 라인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 지금 수급만 조금만 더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 강한 저항선 라인 뚫고 나서 더욱더 크게 올라갈 것이다. 왜 그러냐면요, 그 위에 일단은 매물들이 없고요. 현재 지금 글로벌 빅파마들이 지금 비만 치료제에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메세라죠. 메세라라고 해가지고 이제 미국의 비만 치료제 관련된 기업인데, 지금 이 기업을 인수를 하기 위해서 화이자와 지금 노보노디스크가 굉장히 지금 가격 경쟁이 심화가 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메세라의 이제 주가도 계속해서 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K 비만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요, 지금 한미약품의 새로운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는 지금 에프디에이 아이엔디를 일단 승인을 받았다라는 부분들 좀 긍정적인 포인트를 보실 필요가 있겠고, 지금 이제 어제 미국의 비만학회가 끝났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이제 긍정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국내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 상승세는 더욱더 이어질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은 top pick으로는요, 디앤디 파마틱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세컨 픽으로는 일동제약과 그리고 한미약품, 그리고 이제 서드 픽으로 저는 올릭스를 좀 지켜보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관련된 뉴스 한번 빠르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릭스 바이오 유럽 이천이십오에 참가로 해가지고 글로벌 기술 이전에 박차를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죠. 자, 지금 보면서 이제 알엔에이 간섭 기술 기반 혁신 신약 기업인 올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오일 날까지 엊그저께죠. 엊그저까지만 해도 이제 바이오 유럽 이천이십오에 참석을 하면서 글로벌 이전 및 파트너십 확대에 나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그 기대감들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데, 자, 전반적으로 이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요, 상승이 나오는 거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기술 이전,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임상 관련된 임상 관련된 내용들로 인해서 이 에프디에이 관련돼 가지고 이제 이슈들이 터지면 크게 상승이 나오는데, 이 올릭스 같은 경우는 지금 외인들과 기관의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온 것을 봤을 때 이 기술 이전 관련된 내용들이 좀 크게 상승 포인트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그리고 이 내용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겁니다. 월 일 회 주사 비만 치료제 놓고 치열한 인수전. 이 내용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마세라 관련된 내용인데, 마세라 같은 경우는 지금 화이자와 그리고 또 이제 노보노디스크가 굉장히 지금 이 인수전에 격화가 되고 있고, 여기서 지금 이제 화이자가 노보노디스크에 대해서 이 이번 인수전 관련돼 가지고 법적 소송까지 예고를 한 만큼 더욱더 좀 과열이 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 자, 이러면 이럴수록 오히려 국내 비만 치료제 관련된 기업들한테는 좀 주가적으로 좀 상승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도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비만 치료제 시장 같은 경우는요, 더욱더 커집니다. 이천삼십 년까지만 해도 지금 이백조 시장까지 열린다라는 그런 보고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비만 치료제 시장 같은 경우는 특히 국내 이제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이 비만 치료제에 더욱더 열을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여기서 좀 잘 체크하셔야 되는 게, 비만 치료제를 한다라고 해놓고 나서는 실제로 실적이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옥석 가리기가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올릭스의 이제 주가 상승에는 어느 정도 이제 환경적인 부분도 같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별 모멘텀과 그리고 이 비만 치료제 그리고 제약바이오 섹터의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요, 더욱더 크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엔엑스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엔엑스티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열리는데 여덟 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떠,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구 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좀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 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열두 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열여덟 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체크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뭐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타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죠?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